안녕하세요. 무기이야기입니다. 오늘은 M16 뒷이야기를 마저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M16이 미 공군에 도입된 과정을 얘기했는데 같은 시각 베트남전에 투입된 미군은 늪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베트남에서 싸운 미군의 반응은 야, 쟤들은 자동으로 갈기는데 우린 자동으로 쏘면 맞추지도 못하네. M14 이거 길어가지고 정글에서 불편해 죽겠네. 저번에 남베트남군에 무기 지원해줬더니 애들 무기에 깔려서 일어나지도 못하더라. 근데 사실 미군이 이런 문제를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미군은 원래 SPIW라는 차세대 보병용 소총을 설계하고 있었는데 이 SPIW 프로젝트는 SPIW 프로젝트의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기회가 있을 때 다시 진행하기로 하고, 얘기를 이어가면 SPIW가 진행이 너무 느리니까 중간에 적당히 땜빵용으로 공군이 쓰던 거 가져와서 SPIW 프로젝트 완료될 때까지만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군 하면은 싸우다가 공군한테 지원 요청하고 이런 것만 보니까 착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미 공군이 미 해군 항공대랑 사이가 안 좋은 것보다는 괜찮을 수 있어도 미 공군이랑 육군이 사이가 좋은 건 아닙니다. 미 육군이 공군 총기를 반발 없이 그냥 사용할 리가 있겠습니까? 땜빵용이니까 그래, 적당히 쓰다가 새거 나오면 바꾸자, 이렇게 생각하고 M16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SPIW 프로젝트가 미군의 대표적인 돈 쏟아부은 삽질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프로젝트가 안 끝납니다. 이게 답도 없이 계속 늘어지는데 이런 거 가장 싫어하는 사람 누구? 우리의 미스터 컴퓨터 로버트 맥나마라. 이 효율에 미친 인간이 이렇게 늘어지는 걸 그냥 두고 볼 사람이 아니죠. 바로 SPIW 프로젝트 폐기에 M16 정식 채용으로 시켰습니다. 이렇게 M16은 미군의 정식 총기가 되면서 이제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편에 이어서 M16에 대하여 간단한 설명을 진행했는데, 사실은 이게 지금 간단히 얘기한 거고 할 말이 엄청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은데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천천히 풀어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무기 이야기나 더 알고 싶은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